앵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앵콜 해도 돼요? 난 안 될 줄 알고 안 가졌는데. 그러면 마지막 앵콜곡으로 더 신나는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만약에 또 앵콜곡이 듣고 싶은 사람은 다음 행사장에 또 오세요. <laughs> 그래서 또 듣고 싶으면 또 다음 행사장에 오세요. <laughs> 마지막 곡 이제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 남은 시간도 즐거운 시간 되시고 행복한 시간 되시고, 우리가 저출산 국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보니까 여기 데이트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은지 모르겠어요. 내가 가을이라 그런지 옆구리가 싫어지고. <laughs> 어쨌든 저출산 국가라고 하니까 이렇게 뭐 우리라도 힘을 한번 써보자고요. <laughs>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길을 받으셔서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곡 들려드리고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갑시다. 아리아리 스리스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침다리 정자는 구경지다리 산두나무 또 정자로만 마음새 아리아리 여자리 겁마치 외연고 아침다리 이 동백이 외연가 아리아리 아리아리 아리랑 고개에 주막집을 짓고 정든이 거기만 기다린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아리아리 쓸쓸히 아라리요 아리아리 울산으로 넘어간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우리 박서진 씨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아유, 태화강 국가정원에서 우리.